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 매우 강입니다. 태풍 바비에 대해 역대급이라는 표현도 나오는 가운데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이 바비의 강도를 매우 강으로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이 경우 폭우도 문제지만 특히 바람이 엄청납니다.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44에서 54m에 육박하는 강풍이 불기 때문입니다. 건물 외벽이 떨어지고 교회 첨탑이 무너졌던 작년 태풍 링링은 순간 최대 풍속이 30m였습니다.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고 또 27일 오전엔 강한 비바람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중고 소방차입니다. 서울시는 2012년부터 중고 소방차를 주변국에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무상으로 지원한 소방차가 모두 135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난해까지 127대를 지원했고 올해는 9월 말까지 캄보디아에 6대, 키르기스스탄에 2대 등 총 8대를 인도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지원한 국가는 필리핀과 몽골, 페루, 북한 등입니다. 이렇게 소방차를 지원하는 이유는 주변 국가의 우호적 관계는 물론 세계적 수준의 서울시 재난관리 노하우를 해외로 전파한다는 취지입니다. 최근엔 코로나19 팬데믹에 발맞춰 소방재난본부가 제작한 코로나19 대응 영상 매뉴얼과 소방차 운용 기법 등을 현지 언어로 번역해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물류시설입니다. 서울시가 택배센터 등 물류시설에 고강도 방역수칙을 적용합니다. 또한 위반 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가 실행됩니다. 강화된 지침에 따라 작업화, 조끼, 장갑 같은 공용물품 사용을 전면 금지하고 앞으로는 개인별 물품을 지급해야 합니다. 또 물류작업 시작부터 배송 마지막 단계까지 비대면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만약 강화된 방역수칙을 어겨 단속에 걸리면 바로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집니다. 아울러 물류시설에 의한 감염으로 코로나19 확산이 발생하면 구상권 청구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코로나19 상황에 물류배송 이용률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확진자 발생 시 전파 범위도 넓기 때문에 이처럼 강화된 조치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